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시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훨씬 더 참 탁월한 그런 영적인 특권을 얻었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하면 나아갈 수가 없었어요. 어, 이제 하나님께 나아가면 어, 그냥 나갔다가는 죽임을 받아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니라 이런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지극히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 앞에 나가면 함부로 나갔다가는 그냥 죽임을 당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서도 구별된 자, 거룩한 자들인 레위인들을 택하셔요. 레위인들 가운데 특별히 이제 아론의 후손을 자기 가까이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또 구별하셔서 하나님의 성전에 지성소에 하나님이 계시, 계시는데 그 지성소와 성소와 바깥들 이, 이 가운데 제사장이 거하고 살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그 제사장들을 위하여 레위인들을 이제 주셔서 돕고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도록 했습니다. 그 이후에 누가 가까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오면 죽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 하나님 가까이 하는 게 어렵습니다. 또 하나님을 섬긴다고 마음을 먹고 가까이 와도 그냥 섬길 수가 없었어요. 반드시 제물이 있어야 됐어요. 이 제물을 이제 소와 양과 염소와 같은 동물이었습니다. 또 뭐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는 하나님이 또 비둘기라고 하는 또 제물을 또 허락을 하셔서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오는데 이 모든 동물들은 피, 곧 생명을 내놓고 하나님을 앞에 나와야 돼요. 그냥 나오는 법이 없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해야만이 용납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아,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모든 인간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아, 죄의 값을 지불하지 않고 대신 죽는 제물이 없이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경배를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신약 성도인 우리들은 어때요? 아, 제물 없이도 하나님 앞에 나오고 또 어, 제사장 레위인 없이도 하나님 앞에 직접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가 있어요. 경배를 드릴 수가 있어요. 그분과 교제를 나눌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어떤 측면에서 그러냐? 한 세 가지만 얘기를 하자면 히브리서가 주로 그걸 다루고 있는데, 첫째로 제물이 좋아요. 제물이. 구약의 제물은 소양, 염소, 어, 비둘기, 또 뭐 소재라, 소재로 말할 수 있는 밀가루, 이렇게 이런 제물이 있는데 이 제물들이 좋은 제물이 아니에요. 하나의 예표에 불과했지요. 이 제물들은 우리의 죄를 어, 씻는 하나의 제물인데, 우리 죄값을 치르는 제물인데, 사실 소와 양과 염소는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들은 이성과 같은 이성이 아니라 본능으로 움직이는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들의 죄를 씻기에는 불완전한 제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인간입니다. 같은 형제입니다. 죄가 없으면서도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존재. 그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기에 너무나 정, 이 적합한 제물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인간의 죄를, 죄 때문에 동물들까지도 죄값이 흘러갔지만은, 아, 이 동물들은 그 죄값을 직접 책임질 수 있는 존재는 아니거든요. 인간은 지정의를 가지고 하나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존재로서 의지적으로 죄를 범했단 말이에요. 죄값을 치르려면 우리 인간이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죄가 없으신, 그것도 죄가 없으신 자가 죄를 담당해야 되죠. 그러니까 인간이면서도 죄가 없으신 자가 필요한데 우리 주님이 바로 인간이셔요. 완전한 인간이면서도 죄가 전혀 조금도 짓지 아니하는 완전한 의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는 이 제물로서 자기를 바쳤기 때문에 완전한 제물이에요. 우리 죄를 단 한 번으로 영원히 씻기에 족한 줄 믿습니다. 구약의 제물은 불완전하니까 씻어도 불완전하고 또, 또 와서 씻어야 되고 또 와서 씻어야 돼요. 우리의 죄와 우리의 죄의 모든 기질들을, 모든 것들을 우리 구주 예수님은 좋은 제물이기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실 때 단 한 번으로 영원히 씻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clears throat> 기억하시려고 해도 기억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바로 앞절에 보면은 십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읽어볼까요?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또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으니라. 죄를 사하시되 완전히 단 한 번으로 영원히 사하셨기 때문에 또 죄를 사함을 위해서 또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어요. 단 한 번으로 영원한 효력을 가졌다. 제물이 좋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그뿐 아니라 죄를 이길 힘을 주셔요. 우리의 몸과 마음속에 깃들어 있는 죄의 세력이 있단 말이에요. 이것들을 좋은 제물이신 예수님이 다 담당하고 죽었기 때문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씻어요. 아, 양심이 바꿔져요. 양심이 약해졌는데 양심이 살아나요. 그래서 이십일 절에, 이십이 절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예수의 피로 뿌림을 받아서 약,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났어요. 양심이 살아나니까 죄를 더 이상 못 짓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몸도 우리 예수님이 다 십자가에서 당하시는 고통을 통해서 다 우리의 기질 속에 체질 속에 다 스며들어 있던 죄의 욕구, 죄의 어떤 체질 이런 것들이 또 변화를 받고 그래서 또 벗어나게 돼요. 그래서 점점 점점 죄를 이기는 그와 같은 역사가 일어난다. 제물이 좋아서 그래, 제물이. 그러니까 이 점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이제는 어때요? 용기를 얻게 됐다고요. 용기를 얻게. 담대함을 가질 수가 있게 됐다. 또 어떤 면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약의 성도들과 비교할 수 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특권을 누리게 되느냐. 아, 예수님의 제사장인데 죄가 없으셔. 제사장, 죄가 전혀 없으신 완전한 제사장으로서의 제물을 드려요. 제물 따로 있고 또 제사장 따로 있잖아요, 구약에. 아, 제사장이 죄가 전혀 없으신 분이세요. 구약의 제사장들은 어떠느냐? 제사장 자신이 우리를 위해서 일을 합니다만 아론과 그의 후손들이 그분들 자신의 죄가 있으니까 하나님이 구약의 제사법을 가르칠 때 꼭 제사장 자신을 위해서 죄를 씻는 그와 같은 제물을 드리도록 했어요. 제사장이 구별되어서 장립을 받을 때 그들을 위해서 칠 일이라는 되는 긴 기간이 필요하고 그때 매일매일 피를 흘려서 씻는 일을 해요.
죄를 씻고 또 기름 관유를 또 바르고 하는 제사, 이 장립의 기간이 칠 일이나 걸리고 그 다음에 또 제사를 또 드리는데 그때에도 본인 자신을 위해서 제 제물을 드려야 돼. 대속죄일 때에도 그 대제사장이 단 한 번 이렇게 이제 지성소에 들어갈 때도 자기를 위해서 소를 잡아야 돼. 소를 잡아서 그 피를 또 제단 아래, 제단 아래에 또 다 쏟고 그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갈 때도 자기 앞에 피를 또 뿌려야 돼. 분향을 또 자기 손에 또 향을 다 가득히 가지고 가서 그 앞에 또 이렇게 분향을 해서 향을 살라야 돼. 그래야 죽지 아니하리라 그래요. 제사장도 하나님의 지성소 안에 들어갔을 때 죽임을 당할 수가 있어요. 죽임으로 죽음을 당할 것을 위협당해요. 그냥 참 제사장이라고 해도 대제사장도 불완전해요. 우리를 위해서 일 안 한다고 하는데 제사장 자신의 어떤 죄를 씻어야 되고 죽음을 위협당하는 존재가 되니 제사장이 어때요? 간당간당한 거죠. 달아져 따지고. 자기 죄 때문에도 죽어야 될 존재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세요? 죄가 전혀 없으신 분이세요. 우리를 위해서 아, 죄를 씻을 때에 구원의 중보자의 사역을 감당할 때 자기 죄 때문에 죄를 씻을 이유가 조금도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죄를 씻기에 너끈하신 분이죠. 우리 죄를 어떤 죄라도 다 담당하시고 자기가 이것을 담당하기에 족하신 대제사장인 것이죠. 그리고 또 어때요? 어, 세 번째로 우리에게 참 유익한 것은 이분이 항상 살아계세요. 항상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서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한다는 말이죠. 구약의 제사장은 어때요? 우리 사정을 위해서 다 알아줘요. 엘리 제사장이 그 한나가 어때? 한두 번 왔겠어요? 한두 번 온 게 아니라 몇 번 왔겠죠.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이 한나의 사정을 알아요. 맨날 오면 눈물을 흘리고 그냥 기도하는 걸 아죠. 어, 저 자매는 뭔가 사연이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게. 이런 식으로 다 아는 거죠. 제사장이 아, 서로 얘기를 나누고 기도 제목을 나누면 아, 내가 위해서 기도하마 하고는 기도하는 거죠. 기도 제목이 뭐냐? 그러면 예, 지난번과 똑같습니다. 아, 알았다 하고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죠. 그러나 제사장이 늙어서 죽어요. 그러면 그의 자신, 자식이 이제 대제사장이나 이렇게 제사장의 아, 이제 직분을 받아서 아, 그 자리를 대신하는데 어때요? 이전에 있는 제사장은 다 알지만 새로 또 오신 제사장 알아요, 몰라요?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중보기도를 드릴 때에도 한계가 있단 말이죠. 또 알려드려야 되는데 또 그게 또 어려운 경우에도 똑같은 마음이 아닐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오랫동안 함께 기도했던 기도의 정서가 있고 기도의 어떤 이, 어, 간절함이 있고, 근데 이것이 새로운 제사장에게는 또 그렇게 전달이 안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예수님은 항상 살아계셔서 중보기도를 하시는 분이에요. 돌아가시질 않아요. 항상 살아계시니까 끝없이 간구를 해요. 모든 사정을 다 알고 계세요. 영원 전부터 믿기 이전부터 환경과 여건을 다 알고 기질과 체질을 알고 모든 범한 죄와 허물들을 다 알고 씻어주시며 이 모든 과정을 함께 하셨다고. 그래서 이분은 우리를 항상 살아계셔서 기도하기에 우리에게 유익한 우리 제사직분을 계속 우리를 위해서 감당할 수 있게 족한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성경은 뭐라고 말씀을 하느냐. 오늘 본문의 말씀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성소로 들어가는 길, 하나님을 만나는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지성소로 들어갈 때는 휘장 두 개를 다 열고 들어가야죠. 바깥 아, 뜰에서 성소로 들어가는 휘장이 있고 또 성소에서 지성소로 들어가는 또 휘장이 있는데 이것이 열려져야 되는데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지성소와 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두꺼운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쫙 찢어지죠. 그래서 이제는 열려 있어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이 열렸는데 그 길이 바로 휘장한 것 그의 육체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의 피와 살을 다 찢고 물과 피를 다 쏟으실 그때에 휘장도 찢어져서 지성소와 성소와 바깥들의 구분이 없어졌다고요. 누구든지 그 길을 가, 들어갈 수 있도록 예수님의 몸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믿는 자는 곧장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렸어요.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에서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라고 하고 맨 마지막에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으니 이제는 더 좋은 제물과 더 좋으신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자 라고 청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십삼 절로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어때요? 아, 이 하나님 앞에 그날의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모이기를 힘쓰자라고 권면하고 있죠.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 십육 절도 똑같은 말씀으로 권면을 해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자. 우리에게 있는 대제, 큰 대제사장은 우리를, 아, 이제 우리에게 있는 큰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긍휼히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옳은 일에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이렇게 좋은 대제사장이 계시니, 아, 그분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니 그를 힘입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꺼리낌 없이 두려움 없이 주저하지 말고 담대히 나가서 간구하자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예, 우리 참 우리 그리스도의 신약 성도들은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과는 비교할 수 없는 특권과 영광을 가졌으니 이것은 아, 바로 구약의 모든 그 자세한 제사법, 그 제물들 드리는 거 얼마나 복잡하고 얼마나 어려워요. 하나님 앞에 한번 나아가려면 제물 없이는 안 돼요. 우리 주님이 더 좋은 제물로 자기를 드려서 하나님 앞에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고, 또 제사장 역시 옛날에는 만나기도 어려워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각 사람에게 제사장이 되셔서 음, 그를 힘입어 나아가게 되면 언제든지 지성소로 쑥 들어갈 수 있게 하셨으니 그렇게 큰 특권을 주셨는데도 게으르고 나태하고 주님을 힘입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힘들어하고 그러면은 이것은 참 안타까운 일 아니겠어요? 우리는 이런 특권을 얻었으니 마음껏 자유롭게 힘써 사용합시다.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고 그 앞에 나아가기를, 그 앞에 머물기를 힘쓰기를 바랍니다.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 위에 더 넘치도록 채워주실 분이시기 때문에 이분이 늘 중보기도 해주셔요. 엘리 제사장을 의지하고 나아갔던 바로 한나도 은혜를 입었는데 엘리 제사장은 참 불완전한 부분이 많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랬는데 우리 주님을 힘입어 나아갈 때 오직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구하는 것을 주시지 않겠어요? 무엇이든지 마음에 간절한 소원이 있고 원통한 마음이 있고 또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신령한 어떤 소원이 있고 주님이 맡겨진 사명 감당할 때 필요한 것들을 구할 것이 우리에게 있다면 언제든지 우리 예수님을 힘입어서 예수의 십자가의 공로를 힘입어서 나아가서 구합시다. 반드시 충만한 은혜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